여러분, 이젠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독도는 언제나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희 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어, 원래 공휴일이면은 그냥 지나가기 마련인데 오늘 이렇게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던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와서 연습하기, 공연하기 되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다 같이 하고 나서 보니까 나라의 소중함도 한 번 더 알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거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어서 되게 뿌듯했어요.
오늘 너무 추워서 힘들었는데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 뿌듯했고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춥긴 했는데 공연팀과 같이 공연을 하고 이제 같이 춤도 추고 하니까 뿌듯하고 괜찮, 괜찮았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삼일절을 되게 어렴풋이만 알고 되게 쉬는 날이라고 좋아했었는데 독도 플래시몹에 참여함으로써 삼일절이 어떤 날인지 정확히 알게 되고 저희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선조들의 그 열정을 알 수 있어서 저도 그 열정을 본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삼일절에 집에서 쉬기만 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플래시몹 하니까 더 값진 삼일절이 된 것 같고 내년에도 꼭 다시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일절날 독도 플래시몹을 하게 되면서 과거에 조상들이 어떻게 힘들게 이 우리나라를 지켜냈는지 다시 돌아, 되돌아볼 수 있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참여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독도에 대해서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는데 오늘 플래시몹 하고 나서 어, 독도가 얼마나 우리나라의 중요한 그런 섬인지 알았고 앞으로 독도를 더 사랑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날씨가 되게 추웠는데 춤추면서 되게 후끈해졌었고 후끈해진 만큼 독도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삼일절이어서 꽤 그냥 공휴일이라고 넘길 수가 있는데 저희가 그 특별하게 그 태극기를 들면서 같이 막 하게 된 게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평소에 못하는 경험인데 많은 분들이랑 좋은 의미로 할 수 있어서 일단 재밌었고 어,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비록 봉사활동으로 왔지만 이제 어, 더 기회가 된다면은 항상 와서 많은 사람들과 독도 플래시몹을 하고 싶어요.
또 플래시몹 꼭 하고 싶었는데 해서 너무 기쁘고 새로운 경험했던 것 같아요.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